여러분 안녕하세요. 위기는 또 다른 기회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지금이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4차 산업시대로 진입하는 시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즐겁고 유익한 온라인 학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꼭 지켜야 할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온라인 학교, 이것만은 지킵시다. 온라인 학교에서 여러분들이 지켜야 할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 학교도 실제 학교와 같은 공간입니다. 채팅을 하거나 댓글을 작성할 때에는 꼭 바른 언어를 사용하고 예의를 지켜주세요. 온라인 수업에 참여할 때에는 학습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용한 공간에서 주의를 정리하여 학습 분위기를 조성합시다. 상대를 비방하거나 조롱하는 언어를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정해진 시간을 지켜주시고 출석 체크와 과제는 잊지 말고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저작권 관련 유의사항에 대한 안내입니다. 다음의 사항은 관련법에 따라서 처벌을 받을 수도 있으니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학교에 있는 동영상과 자료는 저작권법에 따라 보호되는 저작물입니다. 복제, 배포, 송신 등의 행위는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수업을 목적으로 본인만 이용할 수 있으므로 학원이나 친구, 부모님 등 3자에게는 전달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강의 동영상이나 강의 자료를 녹화, 녹음 등을 하여 타인에게 복제, 배포, 전송하는 것도 저작권을 위반한 행위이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온라인 학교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타인에게 공유하거나 알려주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선생님이나 친구들의 사진을 이용하여 편집하거나 훼손하는 행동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강의 동영상과 강의 자료에 부착된 복제 방지 장치를 무력화하거나 삭제하는 등의 일체의 행위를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것이 알고 싶다. 퀴즈로 알아보는 저작권입니다. 잘 듣고 문제를 풀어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저작권의 보호를 받는 저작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1. 수업 자료로 올려진 재편집한 관광지도. 2. 선생님이 작성한 문제. 3. 병원에서 사용하는 엑스레이 사진. 4. 선생님이 새롭게 편집한 수업 자료나 본문 내용. 정답은 3번입니다. 1번과 2번, 4번은 선생님의 창작물로 저작권의 보호를 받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경우는 무엇일까요? 1번 수업 영상의 한 장면을 인용해 밴드에 감상평을 올렸다. 2번 수업 영상의 목소리를 녹음하여 친구에게 메일로 보내주었다. 3번 수업 자료를 학원 밴드에 올렸다. 4번 수업 영상을 캠코더로 찍어 출처를 넣어 SNS에 올렸다. 정답은 1번입니다. 여러분이 작성한 감상글의 저작권은 글을 작성한 사람에게 있습니다. 수업 영상의 목소리나 수업 자료, 영상 등의 복제, 배포, 전송 등은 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본문의 내용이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해보세요. 온라인 학교의 수업 영상이나 음성을 짧게 편집할 경우 선생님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 정답은 맞다입니다. 온라인 학교의 수업 영상이나 음성 등의 모든 저작물은 전체 또는 일부를 인용할 경우에 반드시 해당 선생님의 동의를 받아야만 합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는 경우는 무엇일까요? 1번 수업 영상에서 친구의 실수한 모습을 캡처하여 놀리는 글과 함께 단톡방에 올린 경우. 2번 친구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알아내어서 온라인 학교를 이용한 경우. 3번 선생님과 친구들에 대한 자신만의 평가글을 사진과 함께 밴드에 올린 경우. 4번 출석 상황을 확인하여 결석한 친구에게 연락하여 출석을 건의한 경우. 정답은 당연히 4번이겠죠. 1번은 초상권 침해나 모욕죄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2번은 개인정보 침해에 해당되며 3번도 초상권 침해나 모욕죄에 해당됩니다. 그렇지만 4번과 같은 행동은 칭찬을 받아야 할 행동이겠죠.
올바른 저작권 문화는 우리가 만든다. 타인의 권리를 존중할 때 나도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긍정적인 생각으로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요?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적인 생각으로 열심히 생활합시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파이팅!